여기로는요 5%밖에는 할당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결정사TV 대표 김경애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오늘 성혼비 들어온 거 얘기하고 싶으시죠?
네.
네.
대표님, 이번에 그 대구에 계신 분이 성혼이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분 처음에 가입하셨을 때 결혼 의지도 너무 강하시고, 예, 인성도 너무 바르고 좋으신 분이시라서, 아, 꼭 저분 결혼시켜 드렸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진짜 성혼이 되셨더라고요.
맞아, 맞아. 네. 네. 네, 성혼비가 오늘 들어온 거를 제가 굳이 지금 영상으로도 얘기하고 자기가 아까 나한테 물어보길래 이 영상을 찍으려고 했던 이유가 오늘의 제목, 지방 거주 여성이 레벨업 혼사를 하려면, 자, 지방에 거주하는 여성이 상향혼을 하려면 그 비결이 무엇일까?
네, 네, 네,
오늘 성혼된 분을 예를 들어서, 물론 이거는요 그분이 알려지지 않게 조금씩 각색한 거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자, 요분 같은 경우는요 대구고요. 아버님께서 사업을 하셨고요. 정말 아주 뭐랄까 애교스럽다 그러나 여성스럽다 그러나 아버지도 굉장히 이뻐하셨나 봐요. 그래서 음악을 하세요. 그래서 그 가녀린 몸에 첼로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악기가 금액이 꽤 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버님께서는 훌륭한 사윗감을 만나기를 희망했죠.
네, 네,
근데 지방에서 엄마 아빠가 굉장히 소개를 많이 했어요. 근데도 안 됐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그 대구 쪽에는 나를 통해 결혼하신 분이 너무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소개를 받아서 가입을 하셨는데, 자, 요분을 예로 볼 때 여러분이 선택하셔야 될 게 있어요. 첫째, 뭐냐? 지방에 거주하는 여성이 레벨업 혼사에 성공하려면 편안함을 추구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희망하는 혼사 쪽을 택할 것인가. 요 양자택일에서 두 가지를 다 가질 수는 없어요. 편안함이란 건 뭐예요? 나 대구야. 그러니까 대구. 어머, 부산? 거기도 차 타고 가야 되잖아. 남자가 오면 안 돼? 뭐 이런 얘기하면 안 돼요.
네, 네,
서울? 어우, 거기까지 올라가서 그 한 사람 만나서 인연이 아니면 어떡하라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은요, 여태까지도 혼사가 안 됐죠. 왜? 여러분 마음에 그닥 안 들어. 그죠?
네,
들만한 남자가 별로 없어. 왜 그럴까요? 대한민국 인구의 60% 이상이 서울과 수도권에 몰려 있어요.
아들을 키우는 입장에서 집안이 좀 거나 뭐 재력이 빵빵 안 해도 웬만큼 평범하다면 아들이 똑똑해요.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지방에 그 대구, 부산에 있는 대학을 보낼까요? 아니죠.
네.
서울로 다 유학을 보냅니다. 그죠?
네, 네.
그러면 서울에서 졸업을 하고 난 다음에 대기업에 취직을 하든 아니면 뭐 의사가 되든 변호사가 되든 회계사가 되든, 남자는 성공하면 결혼하는 거야.
네, 네.
직업 없으면 미팅 힘들잖아요.
그쵸.
그러면 자기 나름의 성공을 거둘 때 대학교 때 성적과 모든 게 인터뷰나 이런 게 잘 되면은요, 다 직장을 집이 부산이라도 대구라도 여수라도 다 서울에 잡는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여기에서 처음에 대학 입시가 서울이 되느냐 마느냐, 이게 한 차례 관문이 있었죠.
네.
그 다음에는 취직이 서울 쪽에 직장이 되느냐 마느냐, 그죠?
네.
의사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그게 안 될 때 내 고향으로 내려가거든요.
음.
그런데 중요한 거는 퀄리티도 서울이 안 될 때 지방으로 내려가시고, 그죠?
네, 네.
퀄리티 면에서도 그렇지만 양적인 면에서도 불과 대한민국 인구의 40% 정도만 지방에 흩어져서 살아.
네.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경상북도 대구로 따지면요, 여기로는요 5%밖에는 할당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물론 서울로 유학 보내신 딸들 있는 경우는 서울에서 미팅하니까 아주 아주 쉽고요. 그러나 중요한 거, 그쪽에서 학교를 다녔거나 해외 유학을 보냈다가 오셔서 그 대구 쪽에서 레슨 같은 걸 해.
네.
그러면 그쪽에서 우리가 희망하는 사윗감, 우리 딸이 좀 존경할 수 있고 우리 딸의 삶이 좀 편해질 수 있는 능력 있는 남자 찾으려면요, 찾아지겠습니까?
쉽지 않죠.
확률적으로도 힘든 거예요.
네, 네.
그러기 때문에 이분들은 편안함을 과감하게 포기하고요. 제가 서울에서 미팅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네.
예, 알았다고 하셨어요. 물론 부산, 대구, 포항, 울산 등 이분이 속해 있는 경상도 쪽에 좋은 분들이 있으면 그거는 당연히 해줘요.
그쵸.
그러나 지방 미팅을 의무적으로 한다고는 얘기 안 해요.
네.
저희가 하는 거는 혼사를 잘하려고 생각하는 거지, 지방 쪽에 하려면 거기서 그냥 하고 계시면 되는 거죠. 특히나 여성분들 중에 이런 경우 있어요. 어머님들이, 아, 우리 딸이 직장이 너무 좋은데 우리는 지방에서 좀 해주면 안 되냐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이 직장이 좋다는 거는요, 정말 직장이 아주 좋죠.
네.
예를 들어 의사다, 변호사다, 회계사다, 이런 전문직이거나 약사다.
네.
또는 교사 중에서도 임용교사는 남자분, 남편 되실 분이 서울이 직장이라 그러면 교육청에 얘기해서 발령을 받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전문직과 전문직이 아니더라도 철밥통 중에서 진짜 철밥통이신 분들은 남자 직업 따라서 다 움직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직업 때문에 나 여기에 말뚝 받고 있을 테니 남자분 능력 있는 분 와라 이러지 않아요. 자, 인원도 적은 데다가 인원에 대한 그 퀄리티도 많이 떨어져요.
네, 네.
여자분 직업이 이렇게 좋다고 하는 경우 보면요, 거의가 지방에서 공무원을 하거나 공기업이거나 또는 뭐 학원을 하나 차려줬다거나 또는 뭐 교사야.
네.
교사인데 임용 아니죠.
네.
사립학교 정교사죠. 요런 경우 우리 딸도 벌고 남편은 우리 딸보다 나은 남자를 자꾸 원하거든요.
네, 네.
자, 만약에 지방에서 계속 미팅하면 어머님들도 미팅 많이 시켰잖아요. 선 많이 보였잖아요. 근데 왜 안 됐어요? 딸하고 생계유지수단으로 맞벌이를 꼭 해야 될, 즉 딸의 직업이 굉장히 중요한, 여자가 직업을 못 옮겨. 근데 중요한 그런 분들을 희망하는 남자분들은 따님이 원하는 level up하는 혼사가 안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네, 네.
이해하셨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지방에 계시면서 남자는 이게 골치 아파요. 남자는 직장을 못 옮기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방 거주 여성이라고 얘기한 이유가 그렇거든요.
쉽지 않죠. 네.
그래서 남자분이라면 거기에 그냥 있으면서 나보다는 조금 낮은 분하고 내 마음 맞는 분 찾으면 돼요. 그런데 여자분들은 상향혼을 많이 희망하잖아요.
네.
그리고 대구 부산 쪽에 정말 집안 좋은 따님들이 너무 많아요.
네, 네.
그럴 경우는 계속 안 되는데 물이 나올까, 여기가 금광인가 계속 그 대구만 파고 부산만 파지 마시고 눈을 조금 들어서, 아, 보물단지들은 다 서울 쪽에 있구나. 그러면 한 달에 한두 번씩 서울에 오고 가면서 쇼핑도 하실 겸 오면서 미팅을 하시면, 지금 지방에 특히나 제가 부산도 많이 했지만 대구를 더 많이 한 것 같아.
네, 네, 맞아요. 네.
병원 원장님 댁들은 거의 내가 많이 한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그쪽에서 대도 않는데 계속 물이 안 나오는데 파지 마시고요.
네.
저한테 연락 주세요. 서울에서 미팅하세요. 왜냐하면 여자는 남자 능력 있고 성품 좋은 남자 만나야 되잖아요. 그 능력이라는 게 나보다 나은, 특히나 더 높게 높게 올라갈수록 지방에는 쉽지 않습니다.
네.
이상 김경애 대표였습니다.